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이자 기업가인 워런 버핏에 대해 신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는 오마하의 현인이라는 별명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이랍니다. 그는 돈을 잘 버는 방법과 투자에 대한 지혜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죠. 자, 함께 워런 버핏의 흥미롭고 멋진 삶을 탐험해 봅시다. 워런 버핏의 어린 시절. 워런 버핏은 1930년 8월 30일 미국 네브래스카주 오마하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어린 시절부터 돈과 사업에 대한 관심이 많았답니다. 아빠는 주식 중개인이었고 엄마는 가정주부로서 그에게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었어요. 6세 때 그는 처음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에게 껌을 팔고 신문 배달을 하면서 돈을 모았죠. 어린 시절부터 이미 사업가의 기질을 보였던 거예요. 또 11세 때는 주식에 투자하기 시작했답니다. 그 당시 누나와 함께 100달러로 주식을 시작했고 그때의 작은 성공이 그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답니다. 버핏은 학교에서도 매우 똑똑한 학생이었어요. 그는 수학을 좋아했고 숫자에 대한 감각이 뛰어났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주식 투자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는 이미 그때부터 투자에 대한 꿈을 키워갔죠. 투자자의 길로 나서다. 워런 버핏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어요. 그곳에서 유명한 투자자 벤저민 그레이엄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그레이엄은 가치 투자라는 개념을 가르쳐 주었고 버핏은 그 가르침을 통해 투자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아갔어요. 대학 졸업 후 버핏은 여러 투자 회사에서 일하며 경험을 쌓았어요. 1956년 그는 자신의 투자 파트너십을 시작했답니다. 초기에는 작은 투자로 시작했지만 그의 뛰어난 투자 안목 덕분에 점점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어요. 그는 항상 투자는 마라톤이다라는 말을 하며 단기적인 결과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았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와 성공. 1965년 워런 버핏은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를 인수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섬유회사였지만 버핏은 이를 다각화하여 다양한 산업에 투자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는 보험, 식품, 유통 등 여러 분야에서 회사를 인수하며 버크셔 해서웨이를 세계적인 투자 회사로 성장시켰어요. 버핏은 가치 투자의 대가로 알려져 있으며 항상 기본적인 기업 가치에 집중했답니다. 그는 좋은 기업을 저렴한 가격에 사라는 철학을 가지고 투자했어요. 그래서 그는 항상 기업의 재무 상태와 경영진의 능력을 분석하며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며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 되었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사례. 버핏의 투자 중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코카콜라입니다. 그는 1988년에 코카콜라 주식을 대량으로 사들였어요. 당시 코카콜라는 이미 유명한 브랜드였지만 버핏은 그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했답니다. 결과적으로 코카콜라 주식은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었죠. 이런 식으로 버핏은 많은 기업에 투자하여 성공을 거두었어요.
투자 철학과 원칙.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은 매우 간단하고 명확해요. 그는 항상 다음과 같은 원칙을 고수했답니다. 장기 투자. 버핏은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신경 쓰지 않고 좋은 기업에 투자한 후 오랫동안 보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어요. 그는 좋은 기업에 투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수익을 가져온다고 말했답니다. 그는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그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사는 것을 선호했어요. 이를 통해 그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했답니다. 버핏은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사업에만 투자한다고 말했어요. 그는 복잡한 투자 방식보다 간단하고 명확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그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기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고 말하곤 했어요. 자선 활동과 사회적 책임. 워런 버핏은 돈을 잘 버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는 2006년 자신의 재산의 99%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선언했답니다. 그는 부자는 그 자신의 삶에서 기부를 통해 더 큰 행복을 느낀다고 믿어요. 버핏은 버핏 가족 재단을 통해 교육, 보건 등의 분야에서 다양한 자선 활동을 하고 있으며 그의 기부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그는 항상 돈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지만 나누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한다고 말하곤 해요. 기부의 영향. 버핏의 기부는 단순히 돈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기여했답니다. 그는 기부를 통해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의료 서비스를 개선하는 데 힘쓰고 있어요. 이런 그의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답니다. 워런 버핏의 유산. 워런 버핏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이에요. 그의 투자 철학과 자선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답니다. 그는 오마하의 현인으로 불리며 그의 지혜와 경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어요. 그는 또한 매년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를 열어 많은 투자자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있답니다. 이 총회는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 총회에 참석하여 워런 버핏의 이야기를 듣고 그가 추천하는 투자 전략을 배우고 있어요. 마치며 워런 버핏은 돈을 잘 버는 방법뿐만 아니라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주는 인물이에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내, 지혜, 그리고 나누는 삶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워런 버핏처럼 목표를 세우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워런 버핏의 생각과 가치를 마음에 새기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